시넥스. 네. 우와, 사이즈 진짜 뒤지네. 시넥스. 아이.
오천항 피해자분들 환불 완료되셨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관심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초보꾼 임선생입니다. 원래 오천항 쪽으로 출조 계획이 있었는데요. 어, 저희가 며칠 전에 찍은 영상처럼 문제가 조금 있다 보니까 안흥 외항 신진도 쪽으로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예약을 했었거든요.
아이가.
그런데 선사에서 쭈꾸미가 나, 잘 나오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까 문어와 갑오징어로 장르를 변경했었습니다.
바닥이라고? 바닥이 있었다고? 어, 아니다.
저희가 어, 그 공지를 받지 못한 상황이다 보니까 쭈꾸미 낚싯대만 가지고 간 상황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어, 문어가 아무리 많이 나온다고 해도 뜯어내기가 쉽지는 않았던 상황이긴 했습니다.
에이, 너무 조그마다. 에이. 뽑긴 뽑았는데.
신진 레저낚시 은하는 십일 인승이다 보니까 어, 장소가 조금 협소했습니다. 그래서 어, 영상을 찍지 않으려고 하다가 조과가 너무 좋다 보니까 어, 영상으로 이렇게 소식 좀 전해드리고 어, 그러려고 영상을 조금 늦게 켜게 되었습니다.
은비늘 멸치. 우와, 사이즈 진짜 뒤지네. 와, 다리 하나.
태안 쪽에 위치한 안흥 외항 신진도는 어, 우럭도 굉장히 잘 나오는 그런 이제 지역이기도 하고요.
은비늘 멸치,
어, 지금 현재 문어와 갑오징어가 엄청 잘 나오더라고요.
델리리그, 은비늘 멸치.
다만 어, 쭈꾸미는 문어 때문에 아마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우.
저희도 이날 쭈꾸미 한 마리 정도 얼굴을 잠깐 보긴 했는데 어, 쭈꾸미는 거의 포기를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 뭐야.
쭈꾸미 낚싯대라고 하더라도 쭈깅스타 에어 티타늄이 파상 강도가 팔 킬로그램 정도가 나오는 로드예요. 그래서 어, 마음 놓고 좀 떼보려고 힘을 많이 썼는데도 어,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어, 에이원 플러스 릴의 드랙력이 이제 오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다시 문어가 밑으로 그 붙어버리는 상황이 연출되더라고요. 몸개그처럼 보일지는 몰라도 저는 굉장히 진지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열심히 들어봤는데 결국은 다시 붙어버리고 결국은 다시 붙어버리고 어, 결국은 포기를 했습니다. 로드의 파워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 릴의 드랙력이 조금 좋아야 문어를 랜딩하기가 쉬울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많이 아쉬웠습니다.
안흥항 쪽으로 혹시 출조하신다면 쭈갑낚시라고 써있다고 하더라도 문갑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형 들고 한번, 들고 한번요. 들고. 들고. 쫙 펴서 들고.
저희 형님들이 어, 낚시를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아니다 보니까 뒤처리가 조금 미숙하긴 한데요.
어, 손.
그래도 손맛 많이들 보시고 재밌게 즐기다 가셨습니다. 안흥 외항 신진도 쪽으로는 낚시를 잘 안 다녔었는데요. 어, 이날 가보고 나니 안흥 외항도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다만 이제 배들이 이십이 인승 뭐 요런 배들이 많은 것 같진 않고요. 소규모의 배들이 좀 있던 것 같습니다. 뭐 십일 인승 정도의 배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자리도 아직은 그렇게 유명한 항구는 아니다 보니까 음, 주말 자리도 남는 배들이 꽤 있더라고요. 한번 검색하셔서, 어, 출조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십일 인승 배들은 롤링도 심하고 움직이는 게 그렇게 편한 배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정말, 어, 여기저기 갈 자리도 없고 낚시는 꼭 하고 싶고, 어, 이렇게 간절함이 조금 있으시다라고 하면 한 번쯤 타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으시는데 이십이 인승 배의 그런 쾌적함이라던가 그런 서비스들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참고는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 저희 반대편에 있던 조사님들은 문어 채비, 문어 장비를 이제 대여를 받아서 낚시를 하신 이제 초보분들인데, 어, 이분들이 이제 사십 호 봉돌을 사용하시니 저희도 이제 사십 호 봉돌을 사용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다만 이제 저희는 이제 로드가 다 쭈꾸미 로드니까 이게 이십오 이상 쓰게 되면 좀 이제 로드의 이제 부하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낚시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제 사이즈가 좋은 이제 그 갑오징어들이 달라붙어 주니까 로드에 이제 전달해지는 이제 입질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느끼기가 뭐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출조하실 때, 어, 조금 이제 조, 이제 그 파워가 있는 로드 그리고 파워가 있는 릴을 가지고 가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고요. 갑오징어, 문어 굉장히 잘 나오더라고요. 음, 배가 좁다 보니까 앵글에, 어, 잘 안 담길 것 같아서 좀 앉아서 낚시를 많이 진행을 했는데요. 뭐 그래도 손맛 많이 보고, 어, 문어도 많이 잡고 어떻게 보면 이제 재밌는 낚시를 하고 왔습니다. 십일 인승 배라고 하더라도 뭐 이십이 인승 배 못지않은 뭐 그런 조과는 분명히 있었고요. 어, 다만 이제 점심이라던가 물, 뭐 이런 서비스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부족하긴 하더라고요. 사무장도 없으면, 어, 일단 낚시하는 데는 살짝 불편하긴 합니다. 어, 이날 사용한 에기는 시넥스사의 은비늘 멸치라고 갑오징어 전용으로 나온 그 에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에기가 갑오징어한테는 굉장히 핫했고요. 문어한테는 유브이 크리스탈이라고 이십오 년 신상으로 나온 에기가 있거든요. 요 에기가, 어, 넣으면 타고 넣으면 타고 넣으면 타고, 어, 있으면 무조건 달라붙는 에기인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어, 유브이 크리스탈은, 어, 해 뜨고 나서 문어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에기였습니다. 뒤늦게 영상을 찍어야겠다 생각한 게 굉장히 아쉬울 정도로 많은 마리수가 나왔고요. 재미있는 낚시 하고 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안흥 외항 신진도 이쪽에 지금 문어와 갑오징어가 굉장히 핫하다는 소식 전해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as broken hearted, but you found me. Yeah, you found me. I was afraid to restart, but you made me see.